안녕하세요 형님들, 다크에덴 키우기를 플레이하고 있는 A게임티비입니다. 현재 레벨은 칠십칠 레벨이고요. 게임 플레이를 조금 오래 했습니다. 여기 이벤트 가면 볼 수 있나? 이벤트 가면은 출석부가 있습니다. 출석부로 보면 제가 현재 십이 일째 플레이 중이거든요. 자, 이거 플레이를 하면서 장점 그리고 좀 보완할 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액션이나 타격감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펙트도 그렇고요. 왜냐하면은 이 게임을 만든 회사가 이전에 동일한 게임을 만들어서 오랫동안 서비스를 했다가 이번에 이제 아이피, 다크에덴이라는 아이피를 붙여가지고 개선이 좀 된 것 같아요. 유아이라든지 조금씩 개선을 해가지고 나온 거기 때문에요. 일단 안정성 이런 것들은 딱 맞고요. 밸런스 부분도 예전 걸 그대로 가져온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좀 아쉬운 거는 그게 있어요. 게임 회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서서히 이렇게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 라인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라인이 좀 빨리 찾아옵니다. 딱 어느 상황 있잖아요. 한 며칠? 일주일도 채 안 돼서 그 상황이 딱 닥치는데요. 이럴 때 두 가지로 유저가 분류가 나뉩니다. 아이 뭐 한 세월 하다 보면 언젠간 되겠지, 뭐 괜찮지 하면서 하시는 유저분이 있고요. 뭐야, 이 짧은 시간에 더 나아갈 수가 없네? 어, 그러면은 돈을 또 얼마나 써야 되는 거야? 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했던 게임들 같은 경우는 보통 곡선이 그래도 조금 완만했었는데요. 제가 다크에덴 키우기 같은 경우는 곡선이 조금 급격하게 올라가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제 아무래도 빠른 시간 내에 게임이 벽이 빨리 와야지 유저분들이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는, 지갑을 열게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이 게임 회사에서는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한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이게 며칠째인가 일주일 이후로 지난 이후로 내가 이게 성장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네, 성장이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방치 보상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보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방치형 게임은 제가 지금 사 년 넘게 다양한 게임들을 하고 있고요. 어떤 게임은 뭐 삼 년이 넘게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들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 곡선이 조금 좀 빠르게 다가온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이게 빨리 다가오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많은 유저들을 끌고 가기 힘들다. 무과금 유저들도 사실 많이 필요합니다, 게임을. 예, 그리고 과금 유저들도 필요하고 소과금 유저도 다 필요하긴 한데요. 이 유저들을 끌고 가는 힘이 조금 많이 약해진다, 뭐 그렇게, 그리고 그게 빨리 찾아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다크에덴 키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던전입니다. 이 던전이 모든 재화의 수급처이기 때문에요. 이거를 해야지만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냥 방치로 해가지고 아이템 한 세월 돌려봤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성장 쪽에서 골드 같은 경우 아무리 골드 세팅을 한다고 해서 아, 제가 보기에는 이억 삼억 쉽게 벌기 힘들 것 같아요. 자, 하루 종일 해가지고요. 거의 열두 시간 해서 한 번, 두 번 강화했더니 끝났네요. 뭐 물론 밑에 거 하면은 조금 더 강화는 가능하겠지만은, 야, 이게 골드 획득도 굉장히 낮아가지고요. 물론 골드 순수 골드 세팅하고 낮은 지역에서 원킬하고 해도 십억 벌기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다 던전을 돌아가지고 이 모은 걸로 이렇게 스킬을 올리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리게 되고요. 요것도 올리는 게, 아, 많이 올릴 수가 없어요. 예, 시간 구속 제가 이거 어제 구입을 했었는데 요거, 요것도 구입을 하기 위해서는 십오만 다이아가 필요합니다. 형님들도 아셔야 되는 게 여기 보시면은 캐릭터 공중펫, 지상펫 소환수가 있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단가가 낮지만 뒤쪽으로 가면은 십이만 다이아 이렇게 많은 다이아를 요구합니다. 요거는 이제 필수니까 사야 됩니다. 십이만 다이아. 캐릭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십오만 다이아. 그래서 요런 쪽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장비라든지 이런 거 뽑는 거, 네, 다이아몬드가 많이 부족해 가지고 그쪽을 뽑지를 못했습니다. 형님들 요거 참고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무조건 다이아몬드로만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뒤쪽은 현금입니다. 이만 사천구백 원, 무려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요것도 이만 사천구백 원. 여기서도 이제 확실히 나눠집니다. 돈을 쓴 유저하고 안 쓴 유저는 극명하게 갈립니다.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극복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최상위 일 위부터 뭐 사십 위, 오십 위까지 사셨는지 모르겠어요. 거기 들어가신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시작부터 이걸 사고 시작을 해야지, 아니면 절대 사이를 좁혀질 수 없습니다. 만약 위에 분들이 게임을 그만두지 않는 한, 그리고 후발주자가 따라하고자 한다면은 요것도 현금으로 사고 이십사 시간 풀 접해가지고 열심히 플레이를 하면 따라잡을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점에 가가지고 필수적으로 사야 되는 것부터 먼저 사겠습니다. 자, 상점에 가면 광고 상점 있거든요. 광고 상점 가가지고 광고 보기 요거, 요것도, 아, 이것도 무과금하고 일단 소과금은 해야 됩니다. 무과금 유저분들이 사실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나라고 고민을 좀 했는데 제가 봐서는 힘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모든 광고를 다 봐야 되고요. 그래서 광고, 하, 이것도 진짜 힘든데 아무튼 저것도 다 봐야 되고요. 미션에서 보시면은 이런 것들 전부 추가 보상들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전부 광고입니다. 광고. 일 일 미션도 보시면 추가 보상 전부 과-, 광고로 되어 있습니다. 광고로. 이거 전부 다 광고를 또 보셔야지 게임을 즐길 수가 있어요. 광고가 곳곳에 꽂혀 있기 때문에요. 그 개발자님들한테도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사실 광고를 통해 가지고 광고 수익을 얻겠다라고 하신다면은 모르겠지만은 제가 저도 게임을 많이 만들어 보고 또 유튜브로 사 년 동안 제가 이렇게 해서 내린 결론은 뭐냐 하면은 이 광고를 통해 갖고 유저들을 이렇게 끊어내는 거. 물론 버프 같은 경우는 뭐 광고가 광고도 돈이 된다 해가지고 광고 수익이라도 벌어야지 하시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충분히 이해하는데요. 차라리 제가 보기엔 그거보다 편의적 기능들 있죠. 광고 제거를 하게 되면 편의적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돈을 안 쓴 유저들도 열심히 광고 보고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방금 저거 같은 경우는 광고를 너무 많이 붙여놨어요. 모든 던전마다 광고를 다 봐야 되고요. 그렇게 하루에 광고를 막 이십 개씩 넘게 봐야지 일반 예, 광고 제거 유저하고 거의 같게 만들어 놨거든요. 사실 그런데 요즘은 많은 유저분들이 그런 거부감이 있습니다. 무과금은, 무과금도 게임을 충분히 즐길 수 있도록 저런 거 같은 경우는 게임 내 재화라든지 이런 걸로 구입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대신에 이제 막 조금 더 편리하게 일괄 강화, 일괄 진행, 뭐 한번 클릭하게 되면 알아서 딱딱딱딱딱 할 수 있다든지 이런 편의적인 거 있죠. 좀 클릭을 덜하게 덜하고 신경을 조금 덜 쓰게 하는 거, 그거 하나만 해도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게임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게임이 아직도 아이템 하나 살 때 광고 봐야 되고 버프 하나 볼 때 광고 사야 되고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쉽지 않나? 예, 제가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아쉽다라는 점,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요. 또 상점에서 또 구매해야 되는 거 있습니다. 일반 상점 요거 있죠. 요거 이천 다이아 주고 이거는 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항상 예, 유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다이아몬드를 탈탈 털어 쓰시면 안 돼요. 이런 거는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 게임은 진짜 던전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 <laughs> 던전에서 전부 이런 것들, 이게 지금 제가 입장을 한다고 해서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던전 같은 경우는 왼쪽 스킬 자체를 오토로 하지 말고요. 수작업으로 해야 돼, 수동으로 해야 되는 게 있고요. 또 이런 던전, 골드 던전 같은 경우는 옆에가 아예 스킬 자체가 막혀 있고요. 어떤 던전은 보스 하나 나오는 던전 같은 경우는 바로 자동으로 해놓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바로바로 써버리고 최대 타격치를 주는 게 중요하죠. 어우, 채팅창 보니까 지금 뭐 구 위 분도 계시네요. 구 위 철랑님도 계시고요. 와, 일 위 분도 계시네요. 보스 몬스터. 아니 이거, 이거 빨리 좀 패치 좀 해달라니깐요. 요거 클릭하면은 이분 정보가 보여야지. 차단하기가 뭡니까 이게. 이거 눌리면은 보스 몬스터님의 정보를 볼 수 있게 해줘야죠. 사 위면 사 위의 정보. 네, 아쉽습니다. 요거 왜 빨리 패치를 안 할까요? 그리고 이거 게임이 몇 년 동안, 몇 년이나 된 게임인데 그거를 이제 가져와서 업그레이드 했었으면 그 정도는 됐었어야죠. 아직까지 그 시스템이 안 들어갔다는 게, 지금도 안 들어갔으면 앞으로 이 게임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일 년 뒤에도 이거 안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 클릭하면 정보가 나와줘야 그게 유저들이 게임하면서 아, 고수님들은 이렇게 키우고 있구나 하고 참고할 수, 할 수가 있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봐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보면 되긴 합니다. 랭킹에 들어가서 보면 되는데 굳이 랭킹을 눌리지 않고 이거 채팅하면서 채팅하시는 분의 정보를 이렇게 불러오는 게 훨씬 편리하죠. 뭐 차단만 해놓지 말고 정보 보기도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참 오십 위 계신 분 한번 좀 볼까요? 사십구, 오십 등. 오십 등 하신 분도 캐논 하운드나 이런 거 못 사셨구나. 네, 메탈 아울 이런 거 보니까 네, 못 사신 것 같아요. 전설 쪽에선 테페즈까지 뽑으셨네요. 어, 저는 이게 지금 테페즈를 못 뽑았는데 오늘 좀 뽑을 수 있을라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물론 잘 나올 리가 없겠죠. 자, 아, 보라색만 나오고요. 보라색. 자, 그 다음 보라색 둘. 보라색을 바라는 게 아닌데, 오, 골드 하나 나왔다. 오, 다른 애, 처음 보는 애 하나 나왔고요. 자, 오, 그래도 또 나왔다. 오, 아, 테페즈 빼고 다 얻은 것 같아요. 오, 와, 히드라, 월프, 테페즈. 요거 조금 강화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쭉. 아이고, 얘도 강화해야 되는데. 예, 이게 보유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장착 효과도 있지만 보유 효과가 있어가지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 네, 지금 아마 이쪽 부분이 더 좋겠죠. 다들 테페즈 끼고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제 바토리 착용하고 있는데 얘들도 빨리 업해가지고 예, 끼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던전 가가지고 던전 이거 소탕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탕, max 소탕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거 소탕하고 나면은 그게 제가 진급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강화 던전도 소탕하고 그 다음에 이 정수 던전 소탕하고 그 다음에 휘장 던전 요거 중요한데요. 휘장 던전 요렇게 소탕하고 나면 아마 어, 오십사 개니까 성장 쪽에 들어가서 승직, 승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승직 안 되나? 아, 아이고, 내일 돼야 승직할 수 있겠네요. 내일 되면 승직해서 마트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마 마트 삼, 오시리스 일까지 가지 않으셨나요? 이, 이거는 그건 안 보이네요. 아, 참, 그리고 일 등 하신 분들 보시면은 이 Z, Z, G, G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와, 이거 쉽지 않습니다. 제 장비 보시면 장비 엉망인데요. 지금 U, R, R, A, A. 왜냐하면 다른 데 써야 될 돈이 많다 보니까요. 와, Z까지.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준비했습니다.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십 등에서 구십삼 등까지 밀려났습니다. 감사합니다.